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금양을 말씀드립니다. 어, 여러분 이 금양 홈페이지 가보셨어요? 네, 금양 홈페이지 가보시면 금양의 그 못나 광산 있죠? 네, 여기에 대한 동영상이, 동영상이 실렸습니다. 자, 이거 홈페이지에 네, 이, 이 동영상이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실렸다는 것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요거는 우리가 한번 보고 갈 필요가 있지 않나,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은 제가 네, 어떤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냐면, 에, 금양과 관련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회생 방안들 있죠? 회생 방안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주로, 어, 주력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몇 가지 그 방안이 좀 있는데 요거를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어차피 뭐 지금 현재 거래 정지된 상태니까 우리가 이 신청을 당연히 제기할 것이고 회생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있는 것들을 조금씩 우리가 참고를 해보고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 네, 이런 부분들을 예의주시하는 게 지금 현재 어려운 상황에서는 그게 결국 이제 돌파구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말씀을 오늘 드리겠고요. 네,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금양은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고요. 네. 어, 응원도 좀 많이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주시고요. 네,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음, 금양이 회생할 수 있도록 한번 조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그 홈페이지, 금양 홈페이지 가보시면은 이 금양 그 유튜브 홈페이지죠. 가보면 금양 몰라 광산 현지 탐방 해가지고 요것이 삼월 이십칠일 날 올라온 영상입니다. 최근에 새롭게 나와 있는 그 영상인데요. 네, 이 영상을 좀 보면, 자, 이게 선전이고요. 네, 요거 건너뛰기 하면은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영상이 쭉 나와 있어요. 그죠? 영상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자산 가치가 큰 부분, 음악과 함께 나오고 있죠. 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어, 이런 자산가치 부분에 대한 재평가를 좀 받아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그 이런 것들이요. 아, 여러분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 법정 관리를 통해서 이제 할 경우는 청산 가치가 존속 가치보다 높으면 법정 관리 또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필요가 있어요. 몇 가지 이제 회생 방안이 예, 일, 이, 삼, 사 정도로 방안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이 좀 가능한지, 어떤 거는 가능하지 않은 것도 있어요, 여러분.
네, 요거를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또 그와 관련해서 어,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소식들은 여러분에게 예, 텔방에서 도움을 많이 드릴 겁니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금양 입장, 네, 종목명도 좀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정보 드리고 판단을 드릴 거고요. 음, 지금은 일단 그거예요. 네, 그 건입니다. 자, 그럼 회생 방안 쪽으로 우리가 보면은 어, 결국 자금 조달을 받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에프아이나 에스아이를 만들어서 재산배정 유상증자나 기타 다른 방법으로 자금을 유치하는 겁니다. 뭐 물론 최근에 이 상폐 의견 거절 공시, 의견 거절 공시가 나오기 전에 그 움직임이 있었습니다만은 의견 거절 공시가 나오면서 그 건에 대한 이야기가 일 단계적으로 멈춘 상태죠. 시도는 하겠지만은 표면화되지 않은 거라고 보거든요. 결국 이런 자금 조달건에 대한 건을 아마 이의 신청할 때 여기에 포함시켜서 아마 금양 사측에서는 이의 신청서를 제출을 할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예전에 그런 경우가 많았었죠. 뭐 몇 년 전입니다만은 회계법인이 감사를 했는데 의견 거절을 받았다면은 재감사를 요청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불가합니다. 왜냐하면 이천십구 년부터는 감사 의견 비적정을 받은 기업에 대해서 재감사가 이제 통하지 않고요. 차기 연도 감사 의견까지 의견 거절이면 그때는 이제 자동 상폐 규정이 준용이 되는 겁니다. 그죠? 왜 이렇게 됐냐면 개선기간 부여라는 건을 하나의 상폐 기업을 구제하기 위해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재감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뭐 재감사를 받으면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건 아닙니다. 네, 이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쌍차라든가 뭐 기타 큼지막한 기업들이 예전에 그 법정관리 막 이런 식으로 해서 회생이 되는 경우가 좀 있었죠. 그죠? 네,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근데 이 법정관리는 제가 일전에 말씀을 올렸지만은 청산가치, 존속가치, 그래서 청산가치보다 존속가치가 클 때, 예, 이때 이제 법정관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좀 큰 기업들 같은 경우는 가능하죠. 그러니까 금양 같은 경우도 그 정도의 시총 육천억짜리 회사고 부산 지역 경제에 상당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에서 결국 상폐가 된다고 한다면 사회적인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건들이 이제 법정 관리를 그 일단 신청할 수도 있다, 막 그런 얘기가 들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그러자면은 우리가 이 자산 가치를 좀 봐야 돼요. 그죠? 네, 자산 가치를 좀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목격을 하셨겠지만 이 자산 가치가 여기 보시면 자본총계죠. 결국 자산에서 부채를 뺀 자본총계입니다. 자본총계, 이걸 회사의 재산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자산에서 부채 빼면 자본총계가 되는데 결국 빚을 빼고 남은 가치, 이게 자본총계란 말이에요. 이게 이번에 감사보고서 나왔을 때 보니까 사천구백사십오억이에요. 그러니까 오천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네, 오천억인데 상장 주식수가 몇 주예요? 육천사백만 주죠. 그렇다면은 이게 나눠보면은 대충 우리가 그 한 주당 자산 가치가 한 팔백 원 선 정도는 된단 말이에요. 그죠? 물론 이제 고정자산이나 뭐 쓸데없는 거 이런 거는 좀 빼야 되겠지만은 자산 가치 이런 것들을 토탈해 보면 그 정도 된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이 정도의 자산 가치가 있단 말이에요. 즉 다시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이 재산, 자본총계, 이게 그 의미입니다. 사천구백사십오억. 그러니까 오천억 정도는 가치가 되는 그런 기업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청산 가치보다 존속 가치가 더 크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이것은 법정관리 가능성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계속 기업의 가치가 유리하다고 판단되면 채권단하고 합의를 해가지고요, 매각과 존속을 위한 합의를 진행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뭐 출자 전환이라든가 기타 다른 그 부분을 통해서 일단 기업이 살아야죠. 물론 이제 주주들이 희생을 좀 생각할 수는 있지만 일단은 기업이 살아야 된다 이거예요. 기업이 살아야, 기업이 살아야 주주도 있는 거고 주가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법정관리권의 모멘텀이 좀 등장이 좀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주목해 봐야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현금은 지금 뭐 백구십구억, 한 이백억 밖에 없어요. 이백억 밖에 없습니다만은 그거보다는 이 자총을 봐야 됩니다. 자총. 네. 요 부분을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의 신청 해가지고 개선 기간을 부여받는 거예요. 그죠? 개선 기간을 부여받아서 요 개선 기간 동안 방법을 찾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뭐 자금 유치라든가 또는 어떤 자본금의 수정을 통해서 재무구조 견실화해서 증자를 또 할 수도 있고요. 예, 뭐 씨비피더블유 발행이라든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그냥 부정적인 쪽들만 보지 마세요. 아직 결정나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네, 아시겠습니까? 그냥 단순히 지금 뭐 언론에서 보도되듯이 유동자산이 천사십칠억이고 유동부채가 칠천칠십오억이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육천억 정도 나니까 이거 바로 상폐될 수 있다. 막 이런 논리로 접근하기보다는 통으로 봐야 된다는 얘기죠. 통으로. 그죠? 아까 봤었던 그 자총이라든가 네, 이런 부분들을 좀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뭐 혹시 그런 그 유튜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금양 이제 상폐니까 이거 팔아라 그러면서 이제 헐값에 장외에서 팔라는 그런 유혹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 네, 만약에 만에 하나 잘못돼서 혹 이제 상폐가 돼서 정리매매로 간다 하더라도 그때 판단을 하면 되는 거예요. 네, 헐값에 유튜버 그 팔라는 어떤 유혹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정매꾼들을 조심해야 돼요. 지금은. 네, 우리는 아직 지켜볼 수 있는 상황을 예의주시를 해야 됩니다. 어차피 지금 거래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아, 여하튼 이 건과 관련해 가지고는요, 얘기들이 많이 나올 것 같고, 실시간 정보나 바르고 빠르고 정확한 정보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계속 그 장중에도 전달을 드릴 거예요. 금양이라고 꼭 문자 주시고요. 텔레그램 방에서도 도움을 드립니다. 네. 입장이라고 꼭 문자 주세요. 앞에다가 금양이라고, 금양 입장이라고 어, 주시면 더 좋겠죠. 어, 뭐 이 정도는 제가 아, 무료로 계속 그 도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꼭 문자 주시고요. 저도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드렸냐면요. 이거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이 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삼천억 내지 칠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이천오백억 내지 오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이 개월 내지 사 개월, 뭐 빠르면 일, 이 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음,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네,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아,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아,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예, 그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예, 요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여기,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이십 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십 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일, 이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예, 유럽, 이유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텐 배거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예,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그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열 배, 열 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의 열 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예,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삼월 삼십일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비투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네, 현금이 한 이삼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이삼천억. 유보율 같은 경우도 이천억, 이천 퍼센트 내지 삼천 퍼센트 정도. 네, 오 년간 그리고 최고 피비알 대비해서 사분의 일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공일공 팔삼오일 칠구사삼 예, 여기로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아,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